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오늘 고가 356.40, 간단하게 해서 356.25를 찍고 346.25 자리에서 멈추었습니다. 그래서 고가와 저가가 10포인트 정도 차이가 납니다. 그런데 오늘 고가 356.25를 잡으면 이것이 어떤 의미냐면 8월 29일 날 10월물입니다. 콜 385와 풋 327 1.20, 중심값 356.25입니다. 그러니까 요 지점을 찍고 다시 되돌렸거든요. 그리고 동일가 가격이 1.20이었어요. 근데 오늘 보시면 풋 327, 여기에 가만히 보시면 327이 1.26입니다. 그러니까 1.20, 그죠? 여기 보시면 1.20 딱 요 자리에서 멈춘 겁니다. 되돌려 가지고 327을. 그래서 356.25를 넘질 못하고 찍고 되돌리기 때문에 그러면 327.5까지 열려 있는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외국인 투자자 포지션을 이렇게 가만히 누적으로 이렇게 금액을 찍고 가만히 보면 딱 선물 옵션 이렇게 옵션만 보면 이론손익에 딱 요 자리입니다. 325, 27 요게까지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이론손익을. 그래서 일단 오늘 356.25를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요 지점에서 매도를 한 거죠. 그죠? 그리고는 하방 쪽에 325, 327 여기까지 열어놓은 겁니다. 그래서 선물 옵션을 딱 보면 대략 340, 337.5 여기는 깨기가 힘든 구조고, 그리고 이론적으로 보면 대략적으로 325, 27 요 사이에까지 가도 이론적으로는 괜찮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외국인들이 340, 337.5를 깨고 내려가면 327.5까지도 밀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 알면 될 것 같고, 여기 교차되는 지점 347.5 여기가 중요하죠. 그래서 347.5, 352.5 그리고 356.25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56.25는 선물 355, 357.5 딱 중간 가격이기 때문에 선물 357.5는 넘기가 힘든 구조로 되어 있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즉 외국인들이 아무 근거 없이 이렇게 하는 것이, 포지션을 구축하는 것이 아니고 다 세팅되어 있는 그 상태 그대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히 최고요. 이번 만일에 하락이 급격하게 어떤 이유로 나온다면 아, 선물 327.5까지 갈 수가 있는 거구나 라고 알 수가 있는 거고, 만일에 오늘 되돌려 가지고 내일 하락이 된다 하더라도 만일에 풋 327.5가 1.20을 지키지를 못한다면 어렵다, 이렇게 또 판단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뭐 이유가 어디든 간에 선물 340과 337.5만 지지가 된다면 아무 생각 없이 이번 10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옆으로 횡보를 할 것이고 그 이후에 상방으로 되돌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장이, 우리나라 장은 외국 장하고 상관없이 따라오는 겁니다. 즉 여기에 동조화가 안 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장도 내려올 때 분명히 선물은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콜, 풋 다 플러스가 되는 기가 막힌 상황이 되었습니다. 결국 선물 350이 무너지면서 그것도 다 깨어진 거지만 우리나라 장에 그 외국인들의 포지션에 의해서 참 이해하기 힘든 그런 구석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. 이러한 점을 알고 장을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내일 장의 포인트를 보면 선물 350 넘어가기 힘든 구조죠. 그죠? 그래서 350, 351.25 요거는 넘어가기 힘든 구조가 오늘 완성이 되었다. 대량 콜 매도에 의해서. 그리고 두 번째로 다시 올렸다가 지금 야간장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이렇게 올렸다가 다시 내려갈 때 풋 327 1.202 넘어가는지 안 넘어가는지, 넘어가면 좀 조심해야 되는 그런 단계다. 이번 주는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선물로는 아무리 그래도 선물 340은 지켜야 되지. 300 힙수로 내려가도 337.5 깨고 내려가면 선물 327.5까지도 외국인들은 포지션을 구축해 놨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때에는 적당히 수익을 챙기면서 장을 지켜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봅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행복창조였습니다.